오늘은 수출 규제 이후 일본 기업의 위기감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일본의 수출 규제 이후로 일본 기업에서 먼저 위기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. 에칭가스를 생산하는 모리타화학의 야스오 사장은 수출 규제로 일본 기업들의 한국 내 점유율이 하락할 것을 우려하고 있습니다. 일본 정부는 7월부터 반도체의 핵심 소재인 에칭가스, 포토레지스트, 플루오린 폴리이미드 등에 대한 수출 규제를 강화했습니다. 과거에는 수출처에 대해서 한 번 허가를 받으면 3년 동안 자유롭게 수출이 가능한 포괄 허가제였지만 규제를 강화하면서 개별 허가제를 적용한 것인데 허가 과정이 최대 90일이 걸리고 6개월 단위 허가이기 때문에 수출에 지장을 초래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. 또 이 허가 절차가 많은 시일이 걸리고 필요 서류가 많아지면서 절차가 복잡해졌고 수입한 기업에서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까지 포함시켜야 되기 때문에 신청하는 과정에서도 많은 시일이 걸리게 된 것입니다. 지금까지는 한 달에 한 번 배를 통해서 수출을 했지만 이렇게 수출하는 것이 불가능해지면서 한국으로의 수출은 더 어려워질 전망입니다. 일본 기업 관계자들은 한국이 화이트리스트에서 배제되어 B그룹 국가에 속했지만 C그룹인 중국보다 수출하기가 더 어려워졌다고 말하고 있습니다. 모리타 화학의 경우 한국에 있는 합작회사로 고순도 불화수소를 공급하면 합작회사가 반도체용 에칭가스를 만들어 한국 기업에 납품하고 있었는데 한국 합작회사의 재고가 거의 다 소진되어 한계에 다다랐다고 합니다. 가장 큰 문제는 한국 기업들이 대체 공급망을 찾고 있는 것입니다. 일본의 규제가 계속되거나 다른 방향에서 또 다른 규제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일본 기업의 절대적인 의존도를 낮추고 대체 경로 확보, 소재 국산화 등 장기적인 대응책 마련에 들어간 것입니다. 한국 기업들이 세계 반도체 시장에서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 한국에서 사용되는 에칭가스 60%가 일본산이라고 하는데 한국 기업들이 대체 경로를 확보하거나 자체 생산에 들어가게 된다면 일본 기업들은 치명적인 피해를 받을 수 있는 상황이 된 것입니다. 오히려 자국 기업들에게 피해를 주는 자충수를 둔 일본 정부의 향후 행보를 지켜봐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